안녕하세요. 판매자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내 정산금 이억 원 언제 정산해주지? 큐텐의 현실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큐텐 관련돼서는요, 제 영상에서 몇 번 다룬 적이 있었죠. 왜냐하면 큐텐이 티몬을 인수하고 인터파크를 인수하고 위메프까지 인수하면서 한국 이커머스 시장에 되게 화려하게 딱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큐텐의 창업자가 이 지마켓을 창업하고 지마켓을 한국 이커머스 시장에서 일 위로 올리게 했었, 올린 그 구영배 대표가 만든 회사잖아요. 이베이와 합작을 해서. 그러다 보니까 더 기대를 했던 거죠. 어? 쿠팡이 압도적으로 지금 독주를 하려는 이 한국 이커머스 시장에서 큐텐이 뭔가 역할을 해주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을 가졌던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지금은요, 위메프하고 티몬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규모가 큰 십일 번가를 인수한해 만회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큐텐이 십일 번가를 실사를 하고 있죠. 그 인수를 위해서. 근데 실제 이게 인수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어떻게 보면 한국 이커머스 시장에 되게 화려하게 등장을 한 건 맞아요, 큐텐이요. 그런데 큐텐의 현실을 돌이켜보면 지금 상당히 형편없는 상황인 게 좀 드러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큐텐이 판매자 정산금을 지연하고 있다, 이거에 대해서 살짝 언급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거 영상을 보시고 그 큐텐 판매자 두 분이나 저한테 제보를 해주셨어요. 큐텐 지금 현실에 대해서, 큐텐이 판매자 정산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내용을 제보를 해주셔서 아, 이 내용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봐야 되겠다 싶었습니다. 큐텐 정말 화려해 보였지만 그 안은 썩어 문드러져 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이분들의 내용을 들어보면요. 사실 이 티몬 위메프를 인수를 했는데 이 티몬 위메프가 인수를 할 때 이 큐텐이 현금을 쓰지 않았습니다. 지분 교환 방식으로 해서 사실 거의 현금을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티몬하고 위메프가 인수하면 그냥 끝이 아니고요. 여기는 계속 현금을 쓰고 있는 업체들입니다. 이 티몬만 보더라도 작년 적자가 무려 천오백억 원이 넘어요. 위메프도 오백억 원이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현금이 쓰이니까 이 현금을 어디서 충당을 해야 되잖아요. 이 두 업체 다 자본잠식인 상태니까. 그러면 어쨌든 인수했던 큐텐의 어떤 자금 수혈들이 좀 있을 텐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티몬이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면 그걸 큐텐이 인수하는, 취득하는 그런 형태로 어떤 자금 지원을 해줄 텐데, 이 큐텐 쪽에서도 자금이 엄청나게 넉넉하진 않을 겁니다. 이런 데서도 계속 돈이 나가다 보면 돈이 떨어지겠죠. 그리고요, 심지어 이 큐텐이, 이 지금 큐텐 이 그 자회사가 큐익스프레스라는 물류회사가 있는데요. 이천에 이 만 평이 넘는 국내 물류센터를 확장을 했어요. 왜냐고요? 이 티몬, 위메프, 인터파크를 인수하면서 이 여기에 있던 셀러들을 직구로 끌어들여가지고 이 물류센터를 확장시키겠다. 확장시켜서 이 직구로 이 제품들을 팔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래서 요런 의미로 물류센터를 확장시켰는데, 문제는 본인들이 돈이 넉넉하면서 현금이나 이런 것들 자금이라든지 이 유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면서 이런 걸 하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 정산이 안 되면서 이런 것들을 벌리니까 판매자 입장에선 너무 화가 나는 거죠. 이 큐텐 판매자들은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어, 예를 들면 그겁니다. 여러분들 지마켓이나 옥션 혹은 뭐 네이버 같은 경우도 바로 계좌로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판매 정산금으로 이 숫자가 찍히죠. 이 에스씨엠에 들어가면요. 그러면 이 판매 정산금이 예를 들면 일억이야. 그럼 이 일억을 출금을 누르면 어떻게 됩니까? 익일날, 그 다음날 출금이 되잖아요. 보통은 그렇지 않아요. 근데 큐텐도 그렇습니다. 이 정산금이 일억이 있으면 출금 누르면 익일 원래 출금이 됐었던 게 맞았어요. 그런데 이 정산금 숫자는 일억으로, 일억으로 찍혀 있는데 출금을 눌렀는데 그게 삼 개월 이상 지금 지연이 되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억, 삼억 이런 식으로 금액이 꽤 많이 물려있는 판매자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이미 정산이 됐어. 정산금으로 찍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출금이 안 되는 겁니다. 옥션이나 뭐 스마트 스토어나 지마켓이나 그런 시스템이잖아요. 비슷한 시스템. 그런 것처럼 정산금은 있는데 출금이 안 되니까 더 답답한 거죠. 우선 정산도 빨리 되는 게 아닙니다. 오월 달부터 바뀌어가지고 정산도 주 일 회에서 월 일 회로 바뀌었거든요. 약 한 평균적으로 사십오 일 정도 뒤에 정산이 된다라고 보면 돼요. 평균적으로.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사십오 일 뒤에 정산이 됐는데 이제 정산금이 숫자로 찍혀 있는데 출금조차 지금 안 되고 있는, 출금 신청을 했는데 삼 개월이 넘게나 이 정산이 밀려 있는 이게 큐텐의 현실입니다. 도대체 이 회사가 이렇게 정산금이 밀린다는 건 도대체 어떤 상황일 걸까요? 당연히도요. 저는요, 지금 이 큐텐의 현금 유동성에 있어서 정말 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자, 정산도 이미 늦게 해줬어요. 자, 그동안 사실 현금을 이 큐텐이 쓴 거죠. 판매자 정산금을요. 그리고 그 뒤에도 판매 정산금이 돌아왔음에도 출금도 못 해주는 상황이라면 진짜 엄청나게 심각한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인데도 어떻게 십일 번가를 인수하려고 하냐? 이 십일 번가를 인수하려고 한다는 이 내용들을 제가 언론 기사들을 검색을 해봤을 때 이런 게 있더라고요. 펀드를 조성한다. 십일 번가를 인수하기 위해서 인수 대금을 펀드를 조성한다. 이게 본인들이 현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펀드를 조성하거나 위메프, 티몬, 인터파크 어떻게 인수했냐? 사실 지분 출자, 지분 교환 방식으로 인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현금이 크게 많이 들어가지 않았던 거예요. 인수하는 당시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인수를 하고 있다. 본인들이 지금 현재 현금 상황이 이 유동성에서 문제가 있다. 왜냐하면 판매자들한테 이렇게 밀리고 있으니까요. 저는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제가 쿠팡에서 판매 정산금이 지연됐을 때 약 한 사 년 전쯤 아, 진짜 막 이, 삼 일 지연돼도 막 진짜 이 살이 떨렸거든요. 아니, 돈이 몇 억이 묶여 있으니까, 아니, 삼 일, 사 일 돼도 이게 원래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큰 회사가 정산을 제대로 안 된 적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쿠팡 같은 회사가 정산이 밀리니까 삼, 사 일만 지연이 돼도 막 살이 떨리고 막 그랬는데, 이런 지금 막 몇 달간이나 지금 밀려 있으면 이 판매자분들, 큐텐 판매자분들은 마음이 어떨까요? 와, 근데 이게 당연히 이분들도 가만히 있지 않죠. 이렇게 이 큐텐 고객센터 계속 문의를 했겠죠. 고객센터에 직접 전화가 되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메일로만 문의가 가능하대요. 왜냐하면 큐텐이 본사가 싱가포르에 있다는 이유로요. 메일로 문의를 했을 때, 엠디에게 문의를 했을 때 자기네 부서 일이 아니다. 자기네, 자기도 유관부서에 요청을 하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달라. 계속 이런 앵무새 같은 답변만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큐텐 판매자라면 어떤 마음이 드셨을 것 같으세요? 진짜 정말 피가 거꾸로 솟을 것 같지 않습니까? 와, 이게 진짜 큐텐이, 어, 언론으로 이렇게 공개되기에는, 어, 뭐 여러 회사들 인수하고 이러니까 되게 화려해 보이는데 이 속은 정말 썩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큐텐의 이런 경험들을 겪으시고, 아, 더 이상 이제 큐텐을 판매하지 않겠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실제 이 지금 이 사태가 있기 전에도 이런 경우가 왕왕 있었다고 합니다. 단순히 이번만의 문제가 아닌가 봐요. 이게 코로나가 있었을 때, 코로나 시기에도 정산이 막 늦어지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때 판매를 중지한 그런 판매자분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런 큐텐이 십일 번가 인수하는 게 잘 될까요? 이 잘 되더라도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예전에는 제가 큐텐에 좀 어떤 일말의 기대가 있었다면 지금은 기대가 전혀 없습니다. 네이버와 쿠팡과 경쟁을 해준다? 전혀 그럴 것 같지도 않고요. 이렇게 판매자 정산금을 밀리는 회사의 마인드는요, 저는 어마, 어, 뭐라 그래야 될까? 이건 기본 상식적이지 않죠. 비상식적인 거기 때문에 이런 회사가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지 않습니다. 어, 저희는 쿠팡은 판매자가 많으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게 이슈가 되기라도 하죠. 이 큐텐은요, 판매자가 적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겨도 이런 정산이 지연이 돼도요, 이슈가 잘 안 됩니다. 딱 언론기사 하나 나왔더라고요. 판매자 정산 지연 관련돼서, 큐텐 정산 지연 관련돼서요. 아, 여러분들 혹시라도 주변에 큐텐 판매자분들이 있으시다면 관련돼서 뭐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셔도 좋고요. 추가적인 내용 있으면 제가 또 관련돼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어, 내 정산금 이억은 언제 줄 건데? 큐텐의 현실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